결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결혼은 뭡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죠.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한 가정을 만들었듯이 그 가정을 만들어서 그 가정 안에서 서로 돕고 세우면서 사실 기독교적으로는 가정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든 공동체, 예배하는 공동체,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상호 존중이 필요합니다. 정말 좋은 결혼은 남자건 여자건 할 거 없이 두 사람이 서로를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말은 하와에게만 쓰이는 말이 아닙니다. 아담의 입장에서 돕는 배필은 하와이지만 하와의 입장에서 돕는 배필은 아담이었던 거죠. 이것이 서로 깨지고 서로 핑계대고 집착하고 지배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죄의 결과거든요. 진짜 아름다운 가정은 서로 배려합니다. 자식이건 부모건 또 남편이건 아내건 서로 배려하고 서로의 입장에 대해서 존중하려고 노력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진짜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의 비결이에요. 근데 오늘 그 결혼에 대해서 뭐와 뭐의 관계로 묘사하냐면 율법과 사람과 사이의 관계, 또 특별히 율법과 유대인의 관계에서 이 결혼의 이야기를 비유처럼 가지고 옵니다. 자, 네. 결혼, 합하여지는 겁니다. 연합하는 겁니다. 연합. 하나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율법과 사람이 하나가 됐어요. 근데 율법이 남편처럼 되는 거예요. 가부장적인 남편, 아주 폭력적인 남편, 자기 뜻대로만 하려고 하는 남편, 얽매이는 남편. 그러니까 말을 들어요. 우리 옛날에 드라마나 뭐 이런 거, 우리 옛날에 저 어릴 때만 해도 남존여비 뭐 이런 유교 사상이 있잖아요. 네. 아주 정말 인간적으로나 우리 기독교적으로나 전혀 쓸데없는 그런, 우리 교회 안에도 그 남존여비 뭐 남자와 여자이 높고 낮음이 없는데 계속해서 그런 것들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더라고요. 네. 그거 이단입니다. 이단이라고까지 하긴 그렇지만 절대 기독교적으로 좋은 사상이 아닙니다. 자, 근데 그때 뭐 우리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있었던, 뭐 제가 최근까지도 있을지도 몰라요. 예. 남자가 여자를 지배하고 자기 멋대로 가정을 이끌어 갑니다. 남자가 가진 힘과 능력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온 가족들을 짓누르는 거죠. 그래서 아빠가 법이야. 아빠 맘대로 해. 그러니까 이 가정은 뭐 잘 굴러가는 것 같아요. 아빠 맘대로 하니까. 그것이 비합리적이건 또 혹은 자기 맘에 안 들건 할 거 없어. 아빠가 이거 해! 그러면 하는 겁니다. 네.
그냥 하는 것 같아요. 이 아내나 자식들이 아빠의 말에 따라갑니다. 따라가는데 좋아서 하는 게 아니야. 뭐 해서 해? 혼날까봐 하고, 뭐 매맞을까봐 하고, 또 가부장적인 가정이 대부분 아빠가 돈을 벌어오니까 아빠가 용돈 안 줄까봐, 또 징벌을 할까봐, 남편이 생활비 안 줄까봐, 징벌을 할까봐, 뭐 그거 없이도 뭐 생활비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도 아빠가 두렵고 무서워서 할 수 없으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요즘 막 뭐 황혼이혼 이런 말이 나오고, 일본에서도 그게 아주 문제가 됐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뭐 졸혼 뭐 이런 걸로요. 서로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얽매여 있다가 남편의 그 강압적인 태도에 얽매여 있다가 나중에 막 분출돼 가지고 막 빡빡 들고 일어나서 이제는 남자가 힘이 없어지고 돈도 못 벌어 이러니까 그냥 딱 일어나서 가지고 반발하고 나가버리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오늘 그런 거라는 거예요. 율법에 얽매여서 사는 사람들의 삶, 네. 율법에 얽매여서 사는 사람의 삶은 바로 이런 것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제가 결론 부분에 말하겠지만, 율법이 그런 남편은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나중에 얘기할게요, 이 얘기는. 그런데 그걸 받는 사람, 율법을 대하는 사람들이 마치 가부장적인 남편, 아주 폭력적이고 억압적이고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는 폭력적인 남편 아래서 사는 그런 가족들처럼 얽매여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불행하냐는 거죠. 이 불행한 삶이 깨져야 된다는 겁니다. 꼭 율법 아래 사람들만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오늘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방인들에게도 그런 율법과 비슷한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각종 미신에 얽매이고 그들 나름대로의 종교의 관습과 율법 그런 것들에 얽매여서 사는 모습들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미신에 얽매인 어떤 동네에 아주 유명한 무당이 있고 그 무당이 이끌어가는 서낭당을 섬기고 큰 나무를 섬기는 그런 종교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무당과 그 또 그 큰 나무를 섬기는 그 마을을 정신적으로 지배해 갈 때 똑같은 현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미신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은 사실은 정말 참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는 별개로 얽매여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더욱이 안타까운 건 우리 바울이 오늘 분명히 얘기하는 건 정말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게 아닌데 죄를 알고 죄 가운데 벗어나서 정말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율법을 주셨는데 오히려 그것이 자기를 얽매이고 자기를 그냥 끌어안는 그런 도구로 전락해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떻게 율법을 봐요? 어떻게 율법을 지켜요? 율법의 마음 안 중요해요. 이제 좀 이따 율법의 마음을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율법의 마음, 율법의 정신, 하나님이 왜 율법을 주셨는가에 대한 거는 이미 몰라. 떠났어. 상관없어. 지금 뭐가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면 율법의 글자가 중요해. 문자가 중요해. 참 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네. 글을 쓸 때는 그 글을 쓰는 사람의 진짜 마음보다는 그냥 글 자체, 그게, 그래서 정말 글 잘 쓰는 사람들은 그 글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저도 사실은요, 제가 설교를 할 때 제가 여러분들께 전하고자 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영감이, 그 영감이 그대로 잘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다행히 저는 글로만 쓰지 않고 이렇게 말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라디오가 아니라 이렇게 영상으로 또 함께 얼굴을 대하면서 제 표정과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전해져서 저는 참 다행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전해지는 말이 다 제대로 전해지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행동과 손짓과 발짓과 그리고 말로 전할 때도 잘 안 전해지는데, 글로 전하게 되면 그게 잘 안 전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헌법이나 민법, 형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재판할 때도 그 법의 정신을 해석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법을 통해 그 글자, 그러니까 글자에 얽매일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엉뚱한 사람이 벌을 받기도 하고 또 죄가 많은 사람이 풀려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그 법원에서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 법의 마음이 지켜지지 못하고 법의 글자가 지켜지니까 이런 불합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재벌들은 아주 수십억 수천억의 죄를 짓고도, 네, 이거 뭐 재벌들을 욕하자고 하는 얘기 아니고 비합리적인 걸 얘기하고자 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 법을 잘, 변호사를 잘 쓰고 이렇게 되면 돈 많이 줘서 변호사를 잘 쓰고 그러면 휠체어 타고 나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빵 3개 훔쳤는데 징역을 5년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느냐? 그 법의 마음을 지키는 게 아니라 법의 글자를 지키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된 현상이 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법, 또 하나님의 마음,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율법이 오히려 죄를 짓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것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 글자를 지키면서 그 몇 개 안 지켰는데 그 몇 개 지켰다고 해서 그 유대인들의 마음, 유대인들의 입장인 거예요. 자기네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율법을 잘 지켜. 다른 사람들 율법이 뭔지도 잘 모르니까요. 이방인들은 자신들이 나름대로의 율법을 잘 지키는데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지키지 못하는 건 다 똑같아. 율법의 한 조항이라도 어기면 그게 죄인 거예요. 우리가 법에 여러 가지 조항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조항 중에 한 가지만 어겨도 그게 죄인 거예요. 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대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율법의 여러 가지를 어겼건 한 가지를 어겼건 그거 죄인데 유대인들은 그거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더 많이 지키고 잘 지킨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자기네들의 입장을 옹호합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은 의로운 거야. 너보단 의로워. 너보단. 사실 하나님은 절대적인 개념을 원하시는데 유대인들은 상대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신들이 하나님 먼저 알았고 율법도 알고 있고 율법 우리가 너네보다 더 잘 지켜. 글자적으로 잘 지켜. 네. 어기는 것도 많으면서 결국 다 지킬 수 없으면서 그 자기 합리화가 되고 그래 남들을 정죄하는 도구가 된다는 거죠. 또 반대 입장이 있어요. 이방인들이나 율법을 알지 못하거나 나중에 알게 됐을 때 그러나 또 율법의 그 글자들을 잘 지키지 못했을 때 열등감에 빠지는 거예요. 자기 비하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마음, 말씀 이런 것들, 이 율법을 대할 때 한쪽은 극명하게 남들을 정죄하고 자기 합리화 쪽으로 나가는가 하면 반대로 너무 거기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걸 지키지 못하면 너무너무 안타까워하고 힘들고 이게 더 어쩌면 더 하나님께 가까워지겠습니다만 그것도 건강하지 못한 쪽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를 비하고 자기 열등감에 빠지고 나 같은 건 죽어야지 하면서 사는 거예요. 둘 다 잘못된 겁니다. 둘 다 잘못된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뭐라 그래요? 그걸 깨트리러 오신 분이 오셨어요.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 남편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그 당시 율법 체계로 말하는 거예요. 한 남편에 이렇게 붙들려 있는 사람은, 한 법에 붙들려 있는 사람은 이 남편이 죽거나 내가 죽기 전까지는 여기서 해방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남편은 안 죽어. 율법은 그대로 율법이에요. 안 죽어. 그대로 남아있어. 그럼 누가 죽어? 이거에서 해방되려면 누가 죽는 수밖에 없느냐? 내가 죽어야 돼. 근데 내가 죽으면 끝장이잖아. 없어지는 거잖아. 그런데 예수가 와서 죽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에 연합돼서 나도 죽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 계속해서 세례의 의미를 얘기하잖아요. 세례가 뭐예요? 세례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삽니다. 물속으로 푹 잠길 때 예수와 함께 죽고 물속에서 다시 살면서 예수와 함께 다시 삽니다. 그리고 성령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가는 거죠. 예수가 오셔서 죽으심으로 내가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도 함께 죽는 거예요. 나를 올가고 올매고 있던 그 율법의 글자들이 나를 얽매고 있고 폭군 같은 남편으로 나를 지배하고 있었는데 이제 내가 예수와 함께 죽으니 그 글자로부터 해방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시 살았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글자가 안 보여. 아, 글자 보이지? <laughs> 글자가 안 보이는 거야. 성경이 안 보이면 안 되니까. 글자가 보여요. 글자가 보이는데 영안이 열리는 거야. 그리고 글자의 의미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그 판사님 있잖아요. 그 소년 판사. 안 돼! 용서 못해! 마음에서 호통치던 그분이 정말 신앙이 좋으신 분이더라고요. 예수 안에 소망이 있네. 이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찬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그렇게 자기가 너 풀어주면 안 돼 하고 벌을 줬지만 그 벌 준 친구들을 하고 축구팀을 만들 걔네들이 어떻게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도우는 길을 가는 거예요. 그게 법의 정신이죠. 법은 그런 거예요. 죄를 벌줘서 죄를 그냥 사회에서 격리시키고 완전히 다 죽여버려, 없애버려. 이게 법의 정신이 아니라 법은 사실은 죄에 대해서 대가를 받되 그 대가를 반드시 그 사람 자체는 미워하잖아요. 율법의 정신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올바르고 정상적이고 건강한 한 시민으로 다시 재생산돼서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거, 이게 법의 정신이에요. 그 정신을 구현해가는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갑자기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만 그 판사님, 소년법원의 그 판사님, 아주 유명한 판사님이에요. 아마 동영상에도 유튜브 같은 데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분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믿으면서 그 예수님의 마음에서 법을 바라보지 않았을까. 이게 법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로 인해 거듭나서 보니 이제 그 법이 다시 보여. 글자들만 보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전에는 얽매여서 했어. 어쩔 수 없이 폭군 남편 아래서 맞을까봐, 돈 안 줄까봐 아주 그런 거에 얽매여가지고 그냥 전전긍긍하면서 겨우겨우 지켜갔는데, 이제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다시 태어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성령을 말씀을 보니, 율법을 보니 그 마음이 보이는 거야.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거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이 세상 온 우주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건지, 모든 인류를 살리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건지, 단 한 사람도 버리고 싶지 않은 하나님의 마음, 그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이 말씀 속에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독교는 그래서 사람들 죽이고 정죄하고 감옥 보내고 그리고 이교도를 죽이겠다고 다가서 아이들까지 싹 죽여버리는 이교도라고 해서 그런 십자군 전쟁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 몸까지도 다 내어주고 나를 희생하면서 나를 죽여가면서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십자군 전쟁은 좀 바울의 예수님 만나기 전과 똑같은 것 같아요. 바울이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을 땐 그 글자들만 의지해서 자기네들은 의롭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악하기 때문에 죽이러 갔단 말이에요. 그 자기는 살려고 그랬어요. 자기는 이렇게 더 많이 죽일수록 대제사장까지 갈 수 있는 길이 될 것이다. 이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차세대 리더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갔단 얘기죠. 그런데 그러니까 남을 죽이면서 자기는 살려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진짜 만나고 거듭나 보니 이제는 남을 살리기 위해 자기가 죽는 길로 갑니다. 이게 그리스도예요. 교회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기독교는 내가 살기 위해 남을 죽이는 게 아니고 남을 살리기 위해 내가 죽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말씀이 제대로 들어와. 말씀이 제대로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자발적으로 말씀을 지키게 돼요. 말씀의 글자가 중요하지 않고 말씀의 마음을 지켜가는 거죠. 네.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 않아. 예수님 닮아 살아가는 게 좋고 남을 돕고 살아가는 게 좋아. 행복해졌어요. 가정 얘기가 처음서부터 나왔어요. 돈이 많다고 행복합니까? 재벌가들 보면 어떤 결혼이 계약이더라고요. 계약. 그러니까 계약. 가문과 가문이 만나서 계약. 그 돈이 있다 보니 진짜 사랑으로 만나가다가도 헤어져요. 뭐 그 S그룹에 요즘 이렇게 얼마 몇 년 전인가 이렇게 송사가 있었죠. 그분들은 진짜 사랑으로 만났는데 돈이 연관되니까 그 사랑이 막 희석되고 막 그래서 깨지더라고요. 돈이 많다고 그리고 결혼이 계약이 되고 이러니까 진짜 행복하지 않아. 그냥 계약이에요. 사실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나 오손도손 알콩달콩 돈이 없어도 정말 서로 간의 긴밀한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한 방향을 바라볼 수 있는 아름다운 목적이 생기고 그 방향을 향해 함께 손붙잡고 가는 동안 정말 행복감을 느끼는 거예요. 없어도 행복하고 남을 돕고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가면서 자녀를 낳고 이런 아름다운 거죠. 우리가 흔히 보는 드라마나 뭐 이런 동화 같은 데서 보는 아름다운 가정, 그런 가정을 이뤄갈 수 있는 거예요. 서로 존중하고 사랑, 서로 자발적으로 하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 내어주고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수를 알고 나니까, 예수를 믿고 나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글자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고 그 성경과 율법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다 그 612가지의 율법을 다 알지 못해도 자발적으로 지켜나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싶어. 남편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우니까 남편의 원함을 알아서 캐치하고 그 일을 하고 싶어. 아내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아내의 원함을 알고 아내를 위한 일을 하고 싶어요. 자녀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우니까 그 자녀를 위해서 정말 자녀에게 좋은 일을 위해 내 자신을 희생하고 싶어요. 자녀들도 부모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그 부모가 원하는 원함을 알고 그 부모의 원함대로 살고 싶어져요. 그리고 그 남편의 원함대로, 아내의 원함대로, 자녀의 원함, 자녀가 자녀를 위하는 일에, 부모를 높이는 일에 자기가 쓰이고 자기가 순종해 나가면서도 행복한 거야. 제가 오늘 제목을 행복한 연합 이렇게 제목을 지은 이유가 있어요. 정말 행복해지는 거예요. 나를 희생하고 내어주고 내가 손해보고 있는데 내가 행복해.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니까요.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 얼마나 많이 손해봐. 맨날 손해봐. 다 주기만 해. 뺏지를 않으셔요. 가져가질 않으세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다만 아름다운 교제, 순수한 교제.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을 높이며 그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그 중심만 있으면 된다고 뭐 바라지도 않아요. 뭐 세상 사람들은 몰라. 헌금 드리는 거 뭐 하나님 받아가지 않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쓰입니까? 다 사람들을 위해서 쓰입니다. 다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야 하나님, 말씀 속에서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게 거의 없어요. 하나님은 다 주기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불행하실까요? 하나님 너무너무 행복하신 분이에요. 가끔 화나시기도 하시고 슬프시기도 하시지만 하나님 안에는 하나님의 감정을 최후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은 행복하신 분이에요. 왜요? 다 내어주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입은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막 다시 살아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된다는 말이 하나님처럼 높아지고 교만해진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마음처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내어주면서 행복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율법이 완성되어져 가는 거란 말이죠. 물론 가끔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계속 내 안에 있는 죄의 형상이 나를 올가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우리는 방향성을 잘 잡으면 돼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방향성이에요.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이 방향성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늘 제 신학과 마찬가지예요. 너 오늘 방향 잘 잡고 가고 있니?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그 말씀이 내 삶의 체화가 되고 내 삶에서 이루어지고 있니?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있니? 제가 지난 시간에도 그래서 영적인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시간에 예배하면서 말씀을 나눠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때로 가져야 되고요. 입술에서 찬양을 되뇌야 돼요. 제가 요즘 새벽에는요, 찬양을 틀어놓고 막 따라 부릅니다. 막 크게 따라 부릅니다. 네. 그래서 목이 많이 아픈 것 같아요. 막 따라 부릅니다. 그러면 저 안에 정말 제가 잃었던 그런 것까지 막 이렇게 피어오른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좋아하는 찬양 중에 그 헤즈웰이 부른 무명이라도 좋아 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무명이라도 좋아. 그 찬양의 첫 가사가 뭐냐면 우연히 들은 찬양곡에 눈물이 쏟아지고 또 눈물 날려고 그래. 차갑단 마음 뜨거워져. 이토록 찬양의 힘이 얼마나 큰지 하면서 이렇게 시작하고, 그래서 결국 자신들이 그 찬양을 듣고 일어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나는 아무 이름 없어도 나는 무명이라도 좋아. 주님의 뜻만 이루어진다면. 그래서 저는 그래서 찬양을 되게 선호합니다. 여러분들 찬양하세요. 찬양 많이 들으세요. 말씀 많이 읽고 말씀을 읽는 그냥 글자적으로 읽는 걸로 끝나지 마시고, 저는 그래서 막 백독 천독을 해도 그냥 경직되어서 말씀을 읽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부정적입니다. 물론 많이 읽으셔야 되겠지만 말씀을 한 절을 읽더라도 내 마음을 다 담아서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말씀 잘 읽으셔야 돼요. 그런 영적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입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던 모든 죄된 것들이 이제 떠나가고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율법의 완성이 되어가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율법의 완성으로 가는 동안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제 기독교는 우리가 뭘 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전해지기 시작할 거예요. 기독교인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그 마음이 막 품어져 나오기 시작할 때 존경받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이거 제가 종종 말씀드립니다만 원래 기독교인이란 말은 욕이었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욕이 있어요. 인육을 먹고 성찬식 때문에 인육을 먹는 사람들, 남녀가 함께 예배하니까 혼음하는 사람들, 지들은 더 나쁜 짓 하면서 아니 난리치고 살면서 기독교인들에게 몽땅 올가 세우는 거예요. 네로 황제가 그 악독한 그 폭군 네로 황제가 그 로마 시대에 불질러 놓고 기독교인들한테 누명을 씌워도 사람들이 믿는 거야. 욕이었다고요. 아주 못된 이름. 그런데 그들이 그들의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꿔버리니까 나중에 기독교인들은 거룩한 이름, 고상한 이름, 멋진 사람들, 친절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 위대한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존경받은 사람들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연스럽게 교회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물론 나중에 커진 다음에 또 죄 가운데 빠지고 역사가 이렇게 순환이 되고 있지만 지금 우리가 돌아갈 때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은 무너뜨리시는 과정이에요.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의 글자가 아니라 말씀의 정신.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우월감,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는 오히려 열등감, 교만, 남을 정죄하는 마음 이런 거 다 버려. 열등감, 자괴감, 죄책감 이런 거 하나님께 나와 엎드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마치 가정처럼 아름답고 알콩달콩하고 행복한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이 함께 하신 가정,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안 마치 아름다운 부부처럼 관계 맺는 그런 관계를 원하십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주님의 신부가 된다는 말이 바로 이런 말과 비슷한 거죠. 부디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말씀의 핵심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행복한 연합체입니다. 마치 부부와 같이 너무너무 서로를 사랑해서 서로를 위해 모든 걸 내어주고 서로의 원함을 위해 나아가기 원하듯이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보고 그런 마음으로 말씀의 원리를 이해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 손 붙잡고 예수님과 연합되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